이별에서 6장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에 처벌을 벌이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인의 털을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갈지니라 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빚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의 참미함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하여 회개하게 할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박아 들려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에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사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인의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하며 가까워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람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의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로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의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기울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씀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억으로 받는 자들을 분받은 자 되게 하려 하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셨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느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에 치유의 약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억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하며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조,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두 가지 변하지 못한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원의 삯 같아서 든든하고 견고하여 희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 가신 예수께서 멸기세 대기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 가셨느니라 7장 이 말기 세대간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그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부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량물 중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laughs> 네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내의 네 주부에 들지 아니한 밀기세댁은 아브라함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또 여기는 죽을 자들이 십분의 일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십분의 일을 받는 네 의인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십분의 일을 바쳤다고 할수 있나니 이는 밀기세 대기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르위 르위 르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으니라 르위의 등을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의 그 아래에서 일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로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밀기세 대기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바뀌어졌으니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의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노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대사장들과 제상 제사장들에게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밀기세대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밀기세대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laughs> 연악하고 무익함으로 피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시니로 말미암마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니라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원약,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잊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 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 <laughs> 움이 없고 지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로부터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제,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의 죄를 위하여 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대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